개쓰레기 새끼.
아빠 총 줘. 아, 갔어. 어, 무기 여기 있네. 씨. 아, 숨어.
이런 씨발.
아, 또 없나, 무기?
감히 내 자리를! 빌어먹을 씨발 가자!
아, 있구나.
장군님이 싫어하는 것들이지. 도망가.
아, 아, 아.
걱정 마! 내가 잘 처리해줄 테니! 난 개척 같아! 내가 찾는다고 했지!
아, 씨. 아, 은신 공격해야 되네. 아니.
장군님이 싫어하는 것들이지. 빌어먹을 거면! 이런 개척 같아! 숨어도 소용없어! 난 이제 뒤졌어.
아, 아, 아.
걱정 마! 내가 잘 처리해줄 테니! 내가 찾는 여기는 잡아야지! 여기 있었구나. 이 녀석! 날 죽여들어!
죽여, 죽여. 그렇지.
죽여버려! 잘했어.
와. 와, 진짜 끈질기다.
모가지를 비틀어주지!
총으로 쏴야겠구만. 어. 아, 아빠 어떡해. 어, 숨, 숨 쉬나요?
걱정 마. 우린 함께잖아.
숨 쉬는 것 같은데?
그래. 시체를 확인해보자.
아니, 숨, 숨 쉬시는 것 같은데요, 아버지? 일단 방독면 챙기고.
됐어.
소총을 가져가자.
어우, 씨, 무거워.
너무 무거워.
빨리.
가야 돼.
양귀비 때문에 우리가 안 보일 거야. 좋아. 빨리 가자. 아빠.
어, 살아있네, 살아있어.
어디를?
아빠, 일어나요.
아, 아빠는 못 가겠구나.
우린 어떡해요?
살아남아. 무슨 일이 있어도
어, 불이 꺼졌네?
포기하지 마.
아, 그래요? 어, 피가 왜 이렇게 안 보이지, 진짜? 이게 한번 죽었다 시작해서 그런가 봐요.
손이 안 닿아.
이게 손이 안 닿아?
이리 와. 내가 들어줄게.
꼼짝도 안 해.
강제로 열어보자. 할 수 있어, 카라.
예!
카라, 기다려. 군인들이야.
Не все виновны. Барков хочет ликвидировать всех. Единственный вариант.
좋아. 이제 가자. 조용히 하면 괜찮을 거야.
Провожу подсчет. Жди. У нас пропал боец. Кто? Уже двенадцать.
좋아.
Мы не отвечаем.
좋아.
Как вы его упустили?
안 들킨 것 같아.
Он размером с
이리 와.
아, 진짜 덩치 산만한 놈이었어.
Начни с этого дома. Группе В пропал боец. Стоим здесь, пока не
정말 너무해. 닥치는 대로 죽이고 있어.
어, 강아지.
앞에 군인들이 있어. 난 바짝 붙어. 알았지? 건너편 파란 차까지 갈 거야. 준비. 자, 붙어.
На парковках нет людей замечено.
숨어, 숨어.
Дома все зачистили. Вряд ли они что-то знают. Тихо! Сюда идет Виктор. Прочесать местность. Сопротивление? Ничего сложного. Женщины? Дети?
아슬아슬했다.
Идут к машинам. Полный комплект.
준비. 가자.
Задание выполнено.
이쪽이야. 내가 먼저 안전해줄게.
어, 안 돼.
괜찮은 것 같아.
Oh my god.
따라와. 괜찮아. 숨 쉬어도 돼. 빨리 통과해야 돼. 들키지 말고, 알았지?
이틀 전에 우리 병사들이 테러리스트들의 매복에 당했다.
저격하! 어떤 등지고서 움직이지 마. 알겠나?
아, 죽여.
Oh my god.
그냥 도망가면 군인들한테 붙잡힐 거야. 저 트럭이 필요해.
기침하면 병사들한테 들킨다고. 내가 갈게.
총을 찾아. 만약 부상하면 전화로 주의를 끌어.
당했어.
잡히면 안 돼.
알았어.
이봐, 이것 좀 봐. 이 물건을 찾았어. 아예 쓰지도 않은 것 같은데? 어, 이것 좀 봐. 완전 새 거야. 이거랑은 달라. 와, 괜찮은데?
너는 이따가 챙겨. 너를 찾는 게 먼저다.
그래, 내 물건에는 손대지 말고, 알겠지?
없어, 쓸모도 없는 건데 뭐.
사사 구경이야. 구멍을 뻥 내지.
정간스.
얘기할까?
왜 나한테 쏠 생각하지 마.
지금 쪼그른 걸 보니 내 말이 맞구만.
아! 아씨.
없는 건데 뭐.
사사 구경이야. 구멍을 뻥 내지. 육한테! 뭔 소리야?
아, 뭐야. 아, 딱.
없는 건데 뭐.
사사 구경이야.
좀 멀리서 해야겠는데, 이거?
구멍을 뻥 내지.
정간스.
얘기할까?
왜 나한테 쏠 생각하지 마.
지금 쪼그른 걸 네?
안 돼! 이런 빌어먹을!
아, 아씨. 아, 되게 쏘고 나서 너무 그게 길어.
널 못 찾을 것 같아! 사사 구경이야. 뻥! 내지. 얘기할까? 나한테 쏠 생각하지 마. 지금 안 해! 안 돼! 빌어먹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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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빗나가? 아니, 어떻게, 어떻게 조준하는 거야?
사사 구경이야. 목을 뻥 내지. 얘기할까? 나한테 빌어먹을! 진짜! 난 아직 살아있다! 또 쏴보시지!
오케이.
해냈어. 네가 해냈어.
어우, 징했다, 정말.
여기서 떠나자, 파라. 여기서 떠나자, 파라. 내가 몰게.
저, 뭐야, 운전할 수 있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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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놈을 잡아!
아, 바르코프야, 얘가?
안 돼! 이거 놔! 파라!
그러니까 니놈들이 내 병사들을 죽인 악마로. 잘.
어우씨. A형 방금 알에이치 플러스인가?
괜찮아, 괜찮아.
아들은 어딨어?
사라졌어, 파라.
하디를 죽으러 간 것 같은데.
아들!
파라, 괜찮아.
더러운 테러범 새끼! 어디로 간 거야?
더러운데요.
아들, 아들가 범인이었어. 미안해, 브라이스. 난 정말 몰랐어.
다시 아니야. 괜찮아, 파라. 우리가 찾을 거야. 여기서 당장 벗어나야 해. 빨리!
그러니까 맨 처음에 훔, 훔쳤던 게 하디르였구만. 그러니까 하디르가 통수 칠 것 같았어. 너무 내 예언이 적중한 거 아니야? 제가 이거 처음 플레이할 때, 아, 하디르 쟤 분명 우리 통수 칠 애다 이랬는데 진짜 통수 쳤어.
하디르는 규칙에 얽매이는 걸 싫어했는데 이젠 아예 판을 엎었어.
아, 나 진짜 스토리텔링 해야 돼.
하딜은 북쪽으로 갔다. 산기슭에서 알카탈라군과 합류했지.
음, 제 발로 간 건가?
그건 몰라.
유감이야, 파라.
네 오빤
테러리스트지.
우리의 작전 목표다. 테러범들과 한통속이든 아니든.
하디르는 적이 아닙니다. 가스를 훔쳤을 때 다 죽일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아?
날 달렸거든.
거기 있었어. 그걸 막으려고.
왜 말 안 했어?
알카탈라 짓인 줄 알았으니까 하디르일 줄은 몰랐어.
이젠 모두 알아. 오늘 밤에 추적한다.
나도 갈 거야.
오빠를 쫓게 됩니다.
오빤 이제 없어. 더 이상.
바르코프가 현상금을 걸 거야.
그럼 우리가 먼저 잡아야지.
더 복잡하게 되면 그땐 러시아와 전쟁.
일을 벌리지 말던가. 응?
다시 생각해봐, 음? 파라.
우리가 해결해야 돼.
정말 괜찮겠습니까?
문제 없어. 파라도 같이 간다. 음, 필요하거든.
좋아. 사살 권한을 주지. 모두 다. 시작한다. 사진에 따르면 하디르는 알카탈라의 가장 악랄한 행동대장인 도살자와 접촉해서 도난당한 가스를 입수한 것으로 확인됐다. 정찰대가 놈들의 차량을 추적해 아크로스 산에서 주거단지를 파악했고 이곳이 늑대의 본거지로 추정된다. 알렉스와 파라는 작전 지역에서 대기한다. 브라보 식스는 팀을 이끌고 화학무기 위치를 파악해 하디르 확보, 그리고 늑대를 사살한다.
하긴 이제 가스 행방도 알았으니까 늑대 사살해도 되는구나.
현재 위치에서 대기하라.
어우. 맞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립터원 목표 확인. 십오 초 남았다. 라저원, 전대원, 야시경 착용. 신호원, 시야를 확보하라. 확인. 감시를 계속한다. 움직임 포착. 일 층 좌측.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체크포인트.